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수요일 큐티인 간식 타임. 제사장 직분 위임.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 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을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본문 요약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 직분 위임 규례를 주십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제사장의 의복을 입혀서 제사장 직분을 맡겨야 했습니다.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잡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죄를 속죄해야 했으며 번제의 숫양을 잡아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중보기도입니다. 선교사들이 주 앞에서 말씀 묵상을 통한 향기로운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본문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 직분 위임을 명하시면서 제사장의 옷을 입기 전에 제물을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제물이 없이는 제사장의 옷을 입을 수 없습니다. 흠 없는 제물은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내가 제사장의 옷을 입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향기로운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가 있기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물로 씻고 제사장의 옷을 입으며 관유를 부음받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받은 성도는 회개의 물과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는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향기로운 제물이 없이 나의 열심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은 무엇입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후에 가장 먼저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때 그들은 송아지 머리에 안수해야 했는데 이는 자신의 죄를 희생제물에게 전가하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그들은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워졌지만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 앞에 먼저 자기 죄를 고백하며 회개해야 했습니다. 사역의 시작은 회개입니다. 모세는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제단에 발랐습니다. 제사장만 아니라 제단도 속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제단 위에 제물이 하나님 앞에 열납됩니다. 진정한 회개는 환경의 성결함으로 이어집니다. 주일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회개해야 할 내 죄는 무엇입니까? 나의 회개와 더불어 성결해져야 할 내 환경은 무엇입니까? 속죄제 후에 모세는 숫양 한 마리를 끌어와서 그 숫양을 잡은 후 그 피를 제단 위 주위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숫양의 각을 뜨고 그 내장과 다리를 씻은 후에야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랐습니다. 이는 번제로 성도의 온전한 헌신을 상징합니다. 모세가 번제의 제물을 각 뜨고 내장과 다리를 씻었듯이 헌신은 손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정성이 들어갈 뿐 아니라 힘들고 더러운 일도 감내해야 합니다. 나의 자존심과 교만, 교양과 조급함을 내려놓고 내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를 때 이것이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번제로 드려집니다. 나의 헌신은 우아하고 이기적인 헌신입니까? 숫양의 각을 뜨고 내장을 씻으며 그 전부를 불사르는 헌신입니까? 내가 감내해야 할 힘들고 더러운 일은 무엇입니까? 먼저 주께서 나를 위한 희생 제물이 되어주셨기에 내가 제사장의 옷을 입게 되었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제사장의 첫 사역이 속죄제였음을 깨닫고 저의 모든 일이 회개로 시작되게 하옵소서. 각을 뜨고 장부를 씻으며 저의 전부를 불사르는 온전한 헌신을 하도록 힘을 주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난 제사장, 넌 속죄제물. 김세현.
대형 회계법인에서 근무하던 저는 특정 사업군을 전담하는 컨설팅 본부 창설을 주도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적절한 인원을 선발하고 본부를 세팅하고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등 모든 일이 저의 몫이었습니다. 숱한 난관을 겪으며 출범한 본부는 얼마 지나지 않아 업계에서 최고라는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어진 저술, 기고, 강연으로 전문성을 인정받아 많은 선도 병원과 그룹사로부터 대형 컨설팅 프로젝트를 수주하였습니다. 그렇게 저희 본부는 밖에서는 영향력 있는 유명인처럼 명성을 얻었지만 그 집 안에서는 미묘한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간 실력 쌓은 동료들이 일에만 집착하는 저보다 칭찬과 결, 격려를 하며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다른 동료를 더 따랐던 것입니다. 이 저는 어떻게 고생해서 만든 본부인데 어떻게 가르쳐서 이 수준까지 끌어주었는데 감히 나에게라는 배신감마저 들었습니다. 때마침 저는 국내 유명 병원으로부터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습니다. 십 년 이내에 세계 최고 수준의 병원으로 도약하는 목표를 세웠는데 그 일을 직접 이끌어달라는 제안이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직하지 않겠지만 불거진 문제를 동료들 탓으로 돌리고 있던 터인지라 이직을 결정했습니다. 일 욕심도 있었지만 나 없이 얼마나 잘 되는지 보자라는 보복심리도 있었습니다. 저에게 잘못한 동료들은 속죄제물이 되어 진 밖에서 불사름을 당하는 수소가 되어야 하고 번제물이 되어 제단 위에서 불사름을 당하는 숫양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 제가 나온 뒤 많은 구성원이 떠나고 잘 나가던 본부가 쇠락의 길을 겪었습니다. 그 후 남은 후배들이 본부를 다시 추스리고 끌어가는 중입니다. 상무님 계실 때가 우리의 최고의 전성기였다는 말을 들으니 그거 보라며 고소해야 하는데 반대로 자책감이 몰려옵니다. 당시 프로젝트가 성공하려면 내 말을 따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지만 실상인 제사장인 나를 따르라고 강요하던 강박한 제 모습이 깨달아지기 때문입니다. 오만한 저의 죄를 그들에게 덮어씌워 각을 떠서 내어다 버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동료를 향한 사랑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있던 본부를 일으켜 세워가는 후배들에게 고맙고 그루터기를 남겨 살려주신 주께 감사드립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지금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전 직장 후배들에게 미안함과 감사함을 전하겠습니다. 함께한 옛 동료들에게 저희 이기적이고 교만했던 행동을 사과하겠습니다.